잠깐만.
네.
6개월 연애하고 결혼해서 6개월 만에 아기를 낳으셨다고요?
네.
내 내고였는데. <laughs> 아, 희한한 친구네. 애도 못 낳아? 그럼 나오는 애 집어넣어! 어떻게 노는데? 다시 집어넣어! 애를!
아니, 개월수가
연애를 하자마자 어떻게 아기를 가졌지?
어?
궁금해서.
예, 연애를 시작하자마자 그냥 바로 아기를 바로.
아니, 이제, 아니, 예, 그러니까 해서
흘리면서 바로 음식물을 흘리면서 바로 아이가 생기신 거군요.
예, 그러니까, 네.
자, 우리가 지금 앞에서는 남편한테 반한 거, 그러니까 부인이 왜 나랑 결혼했는지 이런 좋은 얘기를 했는데 오늘 주제는 조금 다릅니다, 여러분들.
음.
예.
밥살이 오늘의 주제요, 바로 이겁니다. 부부싸움입니다. 부부싸움. 야, 특히나 결혼해서 초반에 꼭 남녀가 주도권을 잡겠다고 쓸데없이 싸우는 경우가 많은데 그 두 분도 그러신 적 있죠?
음. 어, 무조건. 맞아요.
아니, 주도권을 우리는 몰라요. 근데 주변에서 주도권을 쟁탈하라고들
너 이번에 뺏기면 평생 간다.
왜 그러지?
너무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음.
설거지 계속 해주면 너 평생 해야 되니까 해주지 말고, 뭐 들어주는 거 돈도 다 주지 말고 뭐 이런 식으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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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다음에 또 시댁한테 뭐 며칠에 한 번씩 꼭 전화하게끔 네가 시키고 뭐 이런 식으로 처음에 길을 들인다고 그러죠.
맞아, 맞아.
주도권을 신혼 초에 잡아야 된다 그러잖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뭐 남자가 해야 된다, 뭐 여자가 해야 된다 그런 거보다 둘이 살아가면서 좀 더 두 분, 그러니까 둘 중에 좀 더 현명하고 똑똑하고 이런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더 자연스럽게 그거 되지 않나요?
우리나라 상황에서는 주변에서 그렇게 자꾸 하지요. 그 또 우리 보수적으로 키운 아들들이 이제 결혼을 한 게 된 거니까. 근데 독일인 그 이한우 씨가 지금은 이름이 바뀌었죠?
예.
예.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아침밥을 누가 하세요? 그랬더니 아무나 눈 먼저 뜬 사람이.
음.
그런 얘기를 딱 들었을 때 바로 이거다.
음.
그냥 네 거 내 거 이건 여자가 할 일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서로 마음에 우러나서 할 수 있도록 한다면 싸움이란 게 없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우리나라는 힘들 것 같아.
음.
근데 그것도 눈
네.
근데 힘들 것 같아.
먼저 뜬 사람이 하게 되면 나중에 계속 난 4시쯤에 일어나는데 4시쯤에
맞아, 지하철 되는 거야, 지하철. 그냥 눈 감고
일주일을 잘 수 있어.
눈을 떴는데도 허리가 아플 정도로 누워있는 거지.
예.
정말 원망할 때도 있겠어요.
다르니까.
설거지나 밥 정도 해주는 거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뭐 언제든지 하는데. 예.
김경민 씨는 뭐 다른 걸 부탁하세요, 사모님이?
예를 들어서 조미료 안 넣고 맛있게 해봐라.
잠자리?
아, 이런
아.
아, 요리를 시키면서 조미료 넣지 말고 맛있게 해라.
거. 예, 조미료 넣으면 죽는다 그래가지고 예전에 그래서 사골국을 끓이는데 <laughs> 3일을 와이프가 끓였는데 제가 몰래 이렇게 그 있잖아요.
조미료를.
조미료를 조금 넣다가 걸렸거든요. 예.
사골국에는 원래 아무것도 안 넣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맛이 좀 안 나서 그냥 맛소금 그걸 좀 넣은 거, 예, 예, 그 맛소금 조금 넣었는데 그거로 3일을 제가 찜질방 가서 잔 적이 있어요.
소금 외에는. 맛이 좀 안 나는데.
쫓겨나요?
예?
쫓겨나요?
사골국에 맛소금 넣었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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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니 근데 뭐냐면 집사람이 저를 미워서 그런 게 아니라 예, 포장할 시간 줘야죠.
네.
그럼 김경민 씨는 최초로 부부싸움을 한 일이 왜 싸우셨어요?
<laughs> 네네.
저는 결혼하고 이제 뭐 많이 싸웠지만 이제 결혼하고 제가 방송이 좀 없어서 어려웠던 적이 뭐 누나도 아시지만 이제 예, 그 방송이 없었던 적이 꽤 있었어요.
협곡이니까.
거지 생활을 좀 쭉 하면서 어떻게 하냐면 이제 마트에 가서 뭐 사갖고 이렇게 나올 때 싸웠던 이유가 그 봉투 있죠.
예.
네, 봉투.
봉투를 사냐 안 사냐로 예, 아니 100원 아니에요.
100원.
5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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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닐은 50원.
50원 갖고 싸웠어요. 사람들 쳐다보는 데서. 너무 화가 난 거야. 그래서 전 사자 그랬어요.
근데 본인은 사자 그랬어요? 사지 말자 그랬어요?
아까 사자에서 시작이 된 거구나.
예. 예, 저는 사자 왜 사냐?
응.
이거 들고 갈 수 있는데 짐이 이만큼이야. 막 애기 뭐 기저귀에 막 이만큼도 이걸 들고 가야 되니까. 그래서 50원인데 사자 말자 그러다 너무 화가 나서 제가 주머니에서 돈이면 다야 그러고 해서 딱 던졌는데 150원이 <laughs> 바닥에 딱.
사자.
근데 사람들이 150원 보고 얼마나 무섭겠어. <laughs> 예를 들어서 한 15만 원도 아니고 150원을 돈이면 다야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로 저도 거의 싸울 일이 없어요. 자주를 못 보니까. 근데 최초로 싸운 일이 마트에서.
오, 마트에서 이렇게 많지?
저도 마트에서 이제 대형마트를 간 거예요.
네.
네.
그 대형마트를 이제 가니까 너무 싸고
음.
응.
그리고 막 많더라고요, 양이. 그러니까 저는 욕심이 나는 거예요.
많이씩 팔지. 응.
어차피 내가 자주 올 시간도 없는데 많이 사야겠다
어.
응.
어.
하고 막 담았어요. 막 아침에 먹는 그 곡물 그것도
어.
시리얼.
시리얼, 그쵸? 시리얼도 담고
시리얼.
시리얼. 예.
큰 뭐 과일도 담고 우유도 큰 걸로 담고 막 이랬는데 제가 담으면 남편이 빼는 거예요.
응.
못 먹으니까.
오.
이거 다 안 먹는다. 그리고 이게 싼 거 같지만 결국 안 먹는 걸로 계산을 하면
음.
나누기.
버리는
작은 걸
어.
거.
사갖고 다 먹는 게 되려
야.
와.
더 알뜰한 거다.
야, 남편 진짜 잘 얻었네요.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그때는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내가 다 먹을게.
어. 어.
내가 배가 터져도 내가 먹을게. 이제 거기서 이제
먹는 거였으니까 다 해.
자존심 싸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막 싸우다가 제가 뺐어요. 그래, 안 먹는다.
어. 어.
어? 내가 고파 죽든지 말든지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그리고 막 이제 분위기가 극하게 돼갖고.
나 그거 너무 이해해요. 정말 자존심으로 변하는 거.
근데 그게 사실 생각해보면 진짜 유치하고 아무것도 아닌데 거기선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맞아.
저는 개 때문에 싸웠어요, 개.
개요?
개요?
예, 개, 멍멍 개.
왜요?
왜요?
그 남편의 그 원래 살던 시댁에서 개를 키워요. 되게 조그만 개를. 근데 저는 강아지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제 저랑 같이 결혼을 하면서 집이 따로 사니까 그 개를 못 데리고 왔잖아요. 저 때문에. 데리고 오고 싶은데. 그 개 때문에 막 미치는 거예요. 너무 막 그 사랑하는 거 있잖아요. 그 개를.
개한테 질투 느끼셨구나.
아니 근데
샘나셨구나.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 개가 오빠가 이렇게 누워 있잖아요. 그러면 온 몸을 다 그 개가 막 이렇게 다 뭐라고 해야 되죠?
아,
다 뛰어다니면서
핥아요?
핥아대죠.
핥고 막 그래요.
아.
배 위에다가 애를 딱 얹어놓고 끊임없이 사랑한다며 계속 그러고 있는 거야. 근데 순간 그게 너무 화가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나중에 그 개를 확 잡아가지고 끌어내렸거든요. 이렇게 내려가라고. 그랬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무슨 질투할 게 없어서 개한테 질투를 하냐며. 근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저도 제 자신이 너무 화가 나는 거야. 딴 것도 아니고 그 개한테 제가 여자로서 질투를 하고 있는 게, 그러니까 그게 그 개가 남자였어도 좀 덜 질투가 났을 텐데.
아니 근데 가끔 이 지나가다 동네에서 개가 맛있는 거 보면 질투도 나요.
응.
맛있는 거 이렇게 먹고 있으면 질투.
왜 그러세요?
솔직히 사람보다 좋은 거 먹는 개 있단 말이야. 질투 안 나요?
나죠.
나지?
나지, 나지.
저걸 집어 먹을까 말까 갈등한 적 있어 없어? 없어? 아예 어려움을 몰라. 이런 방송에 리얼이 없죠. 예, 누난 리얼이 있잖아.
혁곡이니까. 있죠. 나도 그걸 느껴요.
그럼.